지금 뭐, <laughs> 지금 뭐 하자는 건데?
어.
오케이, thank you. 어, 몇 호실입니까?
만 이십입니다.
아, 지금 얼마 안 돼요, 그래도.
아, 거, 거기서 거기겠죠.
뭔가 되게 조, 조금 조그만 것 같다 느낌이.
또 바뀌네.
아, 여기다, 여기.
십시오.
네, 들어가세요.
저,
예. 야, 야, 조심다. 키, 키를.
그 터치 하나, 터치, 터치.
어?
어디든 터치 해봐요. 아니, 카드.
카드를 터치라고?
옆에.
아, 띵동밖에 안 하는데.
옆에, 옆에, 이거.
거기다가?
안 돼?
어, 됐다, 됐다. <laughs> 야, 이거 뭐 쓸 줄 알아, 쓰지. 와. 이야, 잠깐 불부터 켜고. 불부터 켜고. 와, 이거. <laughs> 와, 이거. Two bed 맞네. Two bed인데.
빠라바람빰. 아까 one bed 있겠어요?
어, 와, 이거. 뭐, 씨, 뭐 없네.
어, 힐티다.
<coughs> 힐티 가방 하나 있고.
유.
어, 이건 뭐 샤워실 있고. 이거 뭔가 여인숙 같은 그런 깔끔한 여인숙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
음.
맞지?
별로.
어, 별로 성이 안 차네.
<laughs>
한국에서 초청받고 왔는데 별로 성이 안 차네. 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오늘은 요 목수수천이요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채널 인사만 해주세요.
아, 네. 앤투현달 짱입니다. <laughs> 아니, 어디 가세요?
<laughs> 우리 아직 어색해요. 네, 들어가세요. 좀 이따 봬요.
네.
십시오.
어, 목수수천입니다. 자, 시작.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하나, 둘, 셋, 하이, 큐. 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자, 저는 지금 오늘 자, 아시아 HILTI Unboxed Asia 이천이십사 행사에 이렇게 참석을 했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냐면 홍콩인데요. 사실 아침에 홍콩에서 내려가지고 너무 더워가지고 촬영을 못했어요. 진짜 촬영을 진짜 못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잠깐 해 떨어지고 이렇게 호텔 한 바퀴를 돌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남기는 드리는 건데, 이 일로 와야 되는 거 아이가? 이쪽이 더 낫다. 우리 아까 결정짓다 아이가? 어.
응.
날씨가 대구같이 대구인 줄 알고 나는 어, 어느 정도 더위에 좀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죽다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숙소에서 정신을 좀 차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리갈라, 맞지? 리갈라 스카이시티 호텔. 저희가 저희가 이제 묵을 숙소예요. 한 삼 일 동안 이제 힐티에서 저희 인플루언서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공한 숙소고, 지금 같은 경우는 오늘 저 한국에서 일곱 팀이 왔습니다. 아까 인사하신, 인사한 목수수첩님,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철물점티비님, 그리고 그 다음에 잼툴님, 잼툴님, 그리고 수린이공구, 그리고 저, 그 다음에 싹쓸이 철거님. 와, 그리고 한 분을 내가 지금 모르겠다. 어, 죄송한데 아직 제가 아직 서먹서먹해서 한 분을 자막으로 좀 보내드릴게요. 꼭 친해지겠습니다. 인사 다른 분 다 드리는 인사 못 드렸습니다.
아, 네네.
엔투현달입니다.
아, 네네.
엔투현달이라고 합니다.
아, 네네.
이렇게 한국에서만 일곱 팀이 오셨고, 나머지 이제 아시아 삼십 개국 팀이 오긴 했는데 이제 한국만큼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대요. 역시 한국 퀄리티가 어, 아시아에서는 짱입니다. 짱. 우리가 그러면 저 이번에 와서 일 등 먹고 가려고요.
응.
뭐든지. 저도 홍콩은 처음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차피 영상은, 본 영상은 이제 공구를 전문적인 영상이 공구니까 공구에 대한 영상은 제가 내일 확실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좀 브이로그 영상. <laughs> 나도 홍콩에 왔으니 뭔가를 찍고 <laughs> 뭔가를 대줬으니 나도 받은 게 있으면 내 뱉은 게 있어 give and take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 나하고 안 맞는 스타일이거든. <laughs> 나 맞잖아. 나 브이로그 이런 거 절대 안 맞잖아, 나하고.
그래.
어.
혼자 죽겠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
어, 정말 싫어하는데 나 지금 아씨 좀 어색해요 지금 여러분들.
어, 사람 너무한데. 다 찍어도.
힐티가 근데 오십 주년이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힐티가 거의 백 년이 가까워지거든.
저는 뭐.
한 팔십 년, 구십 년 내가 알고 있는 거 맞아. 오십 주년을 넘었는데 뭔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지금 힐티 테이블이네. 오, 이름 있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 돌아다니시네.
여기 여기 전문 티비 <laughs> 수린이공구 요즘 이 호텔에 전부 카메라 들고 한 사람씩 왔다 갔다 거립니다 지금.
아이고. <laughs>
아, 촬영 다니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침에 아까 촬영을 못 해가지고.
아, 저는 지금 혼자서 그냥 브이로그 찍으면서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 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laughs> 촬영하세요.
서로 고생하십시오.
네.
<laughs>
이게 어색하지 않은 게 카메라 든 사람이 너무 많아.
네.
Uh, milk and sugar.
Oh, slowly, please.
And milk and sugar.
And you and shoulder.
Milk and sugar. Uh, ice black coffee.
아, sorry, sorry. Ice cream.
Yeah, okay. Four.
Four.
나도 못 알아들었어.
컵 사이즈. 이런 거 찍지 마라, 씨.
아,
<laughs> 어정쩡한 거, 씨.
지금 계속 찍고 있었어.
어, 이렇게 말 못하는 건 찍지 마라.
근데 똑같이
아, 진짜 일본이었으면 씨.
일본을 갔었어야 된다니까.
일본을 힐티가 일본에 있었으면 진짜 씨.
아,
하고 싶은 말 다 했을 텐데.
그래도 뭐 자신감 하나는
어, 뭐 자신감 하나 있다.
좋네.
어디 가서 말은 못해도 자신감은 있다.
좋아 좋아.
아싸? 오, Cash.
어.
아, 오케이, thank you.
어, 한 잔씩.
어, 한 잔씩 빨리 빨리 잡아.
감사합니다. 어.
우리 저기 자리 잡읍시다.
네.
내
저기 매니저님들 계신다고.
아, thank you.
프리미어 프로를 깔아야겠네. 편집기를 깔아야겠네.
아니, 깔아, 난 깔, 깔락하다가 컴퓨터가 버벅거려가지고.
계속 실시간 모니터링 하고 있어서 아까 앤투현달님 올리신 건 수린이공구님 컨텐츠를 이미 막 공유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올렸어요?
네, 막 스토리 올리신 거예요.
자, 밥 먹으러 출발하겠습니다.
어.
앞에 쟁쟁한 대한민국 쟁쟁한 유튜버들 전부 밥 먹으러 지금 줄줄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나도 그래서 곱살이 낑겨가지고 진짜. 그리고 여러분, 저는 횡단보도가 없습니다. 막 건너갑니다 지금. <laughs> 사람들 이게 맞나요? 막 건너가는 게. 이래 놓으니까 많다 사람이지. 일곱 팀이니까. 아, 아, 그래도 저녁에 이렇게 막 시원하게 밥 먹으러 디너쇼를 하러 가는 게 너무 좋습니다. 홍콩까지 와가지고 아시아의 유튜버들입니다 이게.
Three, two, one, cheers, okay?
Three, two, one, cheers!
Okay, thank you all.
Enjoy the dinner tonigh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너무 어렵게 오셨습니다.
Hey, hey, wait, wait, wait. Can we have a group photo here?
Uh, his account, his channel name is called uh, uh, 华山论剑. You know?
Introduce Dream Girls, uh, Gigi. Yeah, um, so actually Dream Girls is a group of, um, we have Kunzi Fu. Uh, so Kunzi Fu is a master of um, elect-
Hello, I am Han from Japan. Actually, I'm Korean though. <laughs>
You have enjoyed tonight so far, so let's have fun tomorrow.
가자, 가자, 가자.
Hello, nice to meet you. I'm Ramjun from Korea. Well, I'm very excited to introduce our, our incredible seven influencers. So, yeah, uh, first one is the 잼툴. So, yeah. Uh, I'm not sure you guys already uh, watched his uh, video. He already joined the last year's Global Influencers event. Thank you. Yeah. And second one is the uh, 싹쓸이. Uh, that means uh, <laughs> yeah, that, that means the demolition swipe. It's Korean name. So he is actually our B C Trade customer. So the, using his YouTube channels. And yeah. <laughs> And third one is the, uh, the hard, hardware T V. Hardware store T V. Yeah. Yeah, actually his, uh, channel size is the biggest one. <laughs> Yeah. And, uh, yeah, the last, uh, fourth one is the 앤투현달. Yeah. Yeah, he is also has some special bonding, uh, from last year. So yeah, as you can see, he is also the, uh, uh, having video related to his cat. So if you have, the, if you are the cat lover, then please join his videos too. Uh, the next one is the Carpenter Diary, 목수수첩. He is also providing the woodworking tool reviews. Yeah. And he's quite humorous and also have some high energy. And the other one is the Surin Tools. 수린이공구. Yeah, he has actually the very, uh, fresh insight regarding the tool reviews. And the last one is the Rural Sensibility Carpenter, 시골갬성목수. Yeah. He mainly updated also the woodworking, uh, and also the he also the including some kind of how-tos. So also yeah, enjoy their videos too. Thank you.
아, 중간에 오세요. 중간에. 아, 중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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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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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Okay, okay, what's the forward? Okay. Okay, ready? One, two, three. Okay, thank you.
부터 우리들 아시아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많은 준비를 하셨죠. 자, 같이 한번 저도 따라가 볼게요. 전부 빨갛습니다. <laughs> 히트라서 되게 뭔가 분잡스럽고 전부 다 마이크를 들고 하기 때문에
음.
많이 분잡스러울 겁니다.
다 마이크 두세 대씩 다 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 전부 마이크 두세 대의 카메라에. 자, 여기가 지금 팀 코리아입니다. 한국팀 여섯 명.
서로 오디오 다 꼬인다 지금. 씨. 오, 지호 센스. 오, 야, 니가 갑자기 이런 센스를 보여주나.
아니. 나 따라왔어요.
어, 무조건 따라다녀, 알지?
어, 다 찍혔어요. 그 따라다니라고, 우리 피디님 따라다니라고.
어, 무조건 이 전문 채널 따라다니면서 똑같이 카피해버려.
우리가 어제 잼툴하고 철물점tv 따라가고 똑같이 말해요.
그럼 영상 다 똑같아지겠는데?
똑같아지, 어쩔 수 없어.
아, 이것도 진짜 명품경기다. 전부 카메라에. 나도 이런 거 처음 해보는
앞에 한번 찍어볼 거예요.
남준이 것만 꼈어요? 지금 들리세요? 아, 네. 이게 mute예요.
제도 낑긴나?
네.
남준이 먼저 말해요.
어, 지직거리는데? 씨, 마이크하고 졸래 보이는데 큰일 났다.
목에 걸?
옆에 카메라를 잘 잘못 잡았다.
Ladies and gentlemen, good morning.
자리 바꿔.
Welcome you all to Unbox Asia twenty twenty-four. My name is Stephanie, the M C of today's event.
Good morning. Good morning and a very warm welcome to all of you. Welcome to Unbox Asia twenty twenty-four.
네, H 모양이어가지고 H로 박는다 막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H. 힐티. 힐티다, 힐티다. 그, 아, 이거 힐티다. 글자, 글자.
눕혀, 아, 눕혀서는 안 되고.
그렇지, 이게 더 받기가 쉽잖아. 긴 거.
다 붙어. 힐티 미리 만들어놔.
그렇지, 그렇지, 만들어놔.
만지시면 안 돼, 만지시면 안 돼.
어. 어.
Good, yeah? So let's
야, 카메라 필요 다 집어여라. 이제 <laughs> 찍을 거 없잖아. 저 이번에 와서 일 등 먹고 가려고요. 뭐든지. 고!
자, 올리고 갑시다. 잘한다, 잘한다.
Last one!
디테일 좋다 이게. 역시 완성도지, 완성도. 네, 맞아. 저 많이.
So I think we have a winner here, which is Team China.
Please, please come to stage. We have a, we have a.
와, 저기 T 위에서 박았네.
아, 그러네.
Team China.
내구성 약한데 막 흔들리는데.
아, 완벽했어요.
우리는 내구성, 내구성 안 흔들려. 어, 나 그래서
근데 빨리 지금
선이 안, 선이 안 맞잖아. 끝선 하나도 안 맞잖아 지금.
아니 근데 아무래도 빨리 빨리. 목공 예술인데 원래.
음, 그렇지. 예. 저래도 반품이야, 반품.
아, 맞아.
<laughs> 하자 반품.
하자 하자. 목공은 마감의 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 이 인정 못하는 우리 대한민국.
<laughs> 근데 우리말 우리말 못 알아들어. 저쪽에서 지금 다 알아듣지 싶다 지금.
영어로 얘기하면 안 돼요.
<laughs>
알아들을 수도 있잖아요.
So see you later. Enjoy.
저희 엑소 쪽으로 먼저 갈게요. 네.
어디 가자고? X? 엑소. 아, 엑소. 면이 남았다. <laughs> 피스 남았다. 아, 맞네. 피스 하나씩 박았네. 우리 두 개씩 박았네. <laughs> 그래, 이거, 어, 이거, 어, 피스 남기면 안 되는데. 그까지 다 디테일이 있는 거야.
레고 조립해 남은 거잖아요.
어. 아, 우리 참 독하다. 네, 이제 드디어 모든 시연을 마치고 이렇게 숙소에 들어서 옷을 한복하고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행사의 이제 둘째 날 마지막 날 하이라이트 행사고요. 제가 목소리를 작게 하는 이유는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쉬운 밥 먹으러 갑니다.
Great time together. So cheers!
오, cheers!
Okay, so it's from China team. Uh, we have the video has one hundred thirty-two. Please come to the stage. 没关系，没关系。
한잔해요.
아, 오늘 저거 뭐 게임도 씨 이 등 해가지고 아쉬웠는데.
일, 이, 삼 등 다
이게
논란 논란 영상 하나
여기에 아까 그 힐티 만들기부터 약간 quality 점수가
아름다움이 아, 우리 항상 너무 너무 깔끔하게 하고 너무.
Invite Todd to present the gift to Sifu.
다 중국이요?
아, 먹자 우리 이제.
응?
Appreciation to uh, some of you based on the numbers of video that you submit.
고.
So uh, some of you also
의미 없다. 가라.
저거 또, 더 하는 거 아니에요?
submit more than one video, and we want to have some take some time to recognize you.
아, 저 끝이야. 끝이야 저기.
특별, 특별상 이런 거 뭐 없어요?
So um, let me fix the uh, <laughs> projector.
특별상 이런 거 뭐. 아, 예. 예, 특별상.
Recognize one of the influencer in Hong Kong team. 水電媽媽。Uh, Taiwan, sorry, Taiwan team, 水水電媽媽。Any Hong Kong team, uh, Taiwan team is, and another recognition we want to recognize is from Korean team.
어.
So,
저거 좋아했으면은 철물점tv. 어, 어디 갔노?
yay!
어.
So thank you for submitting more than one video. Really, really appreciate.
상 탔습니다. 결국에는. <laughs>
Korean, Korean influencer. 앤투현달 티비.
아,
So congratulations uh, all the
축하합니다.
자, 탔습니다.
winners, and once again, thank you for all the support to Hilti Products to joining our event.
어이구, 무거워.
So let's continue to having a great dinner, great party tonight. I know some of you also enjoy the wine, the food. Just feel free and enjoy the party. So let's do it! Yay!
감사합니다. 아, 부끄럽네 이제.
짠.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어, 가져 한 개 가져왔다. 일단은 뭐 약속대로 일 등은 못했지만 그래도 <laughs> 입상은 했습니다. <laughs> 특별상.
특별상.
네가 아까 특별상 했잖아. 진짜 특별, 진짜 특별상이 있었어.
어, 진짜 됐네. <laughs> 다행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이제 먹어도 되지? 어, 밥값 했지?
네.